되게 많이 갔어. 안녕하세요. 이정석 작가님이세요.
누가 안 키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조입니다. 마초킹입니다.
자, 똑같이 해봐.
내게 허락된 자유는 여기까지. 나는 선생이다.
나? 오늘부터 여기 선생님. 갖고 싶으면 갖고, 화내고 싶으면 화내고, 어? 클럽 들어가고 싶으면 들어가고.
아니에요. 애들만 보면 힘이 나는걸요?
안녕하세요. 핸섬한 래퍼 마초킹입니다. 야우.
김유빈 계약직 선생님은 조직 문화에 안 맞아.
귀밑 3cm로 두발 제자하겠어요.
선생님 할 수 있어.
아닌데? 못할 것 같은데? 못해! 울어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열받지?
네.
큰 기대 안 해. 봐야 딱 그 정도 수준이겠지.
잘 왔다 애송이들아. 이번엔 장학사님이 오신다.
안 지겹거든? 요즘 나 다닐만 하거든? 니코로보다 나은 우리 애들 있거든. 이 초딩이 미래다 이 새끼야. 유빈, 너 오늘 내 사진 죽인다.
슬기씨 미쳤어?
나 좋아해.
무빈
괜찮아? 마팔 해도 돼?
대중은 나의 청중, 대중은 소중, 소중한 대중.
지조씨 그냥 연기해요. 랩하지 말고.
고맙습니다. 네.
네.
다채로운 즐거움 JTBC.